안녕하세요, 미니샴푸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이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 똑바로 해봐. <laughs> 죄송합니다. 옆에 제 친구가 있어가지고. 네, 이 치약 점토인데 만드는 방법은 엄청 간단해요. 일, 이 분밖에 안 걸리는데 저는 뭐 이렇게 방송 같은 걸 하고 말 같은 거 하니까 좀 많이 걸릴 수 있겠죠? 저는 이 치약 점토를 만들어 볼 거고요. 준비물 소개는 그냥 뛰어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 섞을 곳에 붙임대. 아, 이렇게 하자. <laughs> 섞을 곳에 이 오공본드를 넣어줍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 이렇게 쭉 짜주시고 넣어주세요. 아, 왜 안 나오지? 소리 주의해주세요. 밖에 이상한 소리 들려요. 사람 소리. 음악도 안 돼.
음악 크게 하면 괜찮아.
아, 자.
편집할 때.
아니야, 편집할 때서 음악 안 돼. <laughs> 죄송해요. 이상한 소리. <laughs> 친구랑 지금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음, 이, 뭐지? <laughs> 오공본드의 소량, 소량이랑 그 다음에 치약의 소량을 똑같이 넣어줍니다. 그래도 오공본드가 더 많이 넣고 치약이 더 적게 넣어야겠죠? 네. 그래서 열심히 섞어주세요.
화질이 조금 안 좋아요.
그딴 소리 하지 마.
알겠어.
<laughs> 네, 열심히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뭔가 조금 이렇게 찐득찐득해질 거예요. 너무 찐득찐득하나 이거? 열심히 섞어줍니다. 아, 진짜. 네, 소리 주의해주시고요. 저희 집에 지금 친구들이 와서 지금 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방송을 찍거든요. 네, 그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열심히 섞어주세요. 그러면은 쭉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탁탁 하면 이게 떨어져요.
싱싱푸리.
자동으로. 네, 그러면 잘 되는데, 음.
치즈 같아, 치즈.
이곳에다가 여기 이걸 넣어주시고요. 완전 찐득찐득하게 하지 않으실 거면은 이렇게 넣어주셔서 섞어주세요.
이렇게 다 된 걸 꼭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완성됐는데요. 손으로 쭉 만져주시고, 어머나, 근데 이거 손에 묻으시면은 오공본드를 더 넣으시거나 아니면은 소다를 더 넣어주세요.
어머, 죄송합니다. 치즈 같아요, 치즈. 근데 소다 넣으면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미니 샴푸님이.
근데 소다를 넣으셔도 괜찮아요. 이게 꽂혀가지고 뭘 만드는 건 아닌 이상은 소다 넣으셔도 되고요. 근데 소다 너무 심하게 많이 넣으시면은 이게 손에 묻거든요. 네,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경험해봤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섞어주세요.
초점이 안 맞아.
괜찮아. 내 원래 핸드폰이 쓰레기여서 초점이 안 맞아. 네.
정도쯤 해줬고요. 아까보다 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제대로 들어. 어,
왜 나보고 그러세요, 미니 샴푸님.
미안합니다. 찐득찐득하고요. 이게 <clears throat> 제가 망친 게 아니라 처음엔 이래도 계속 만지면 어느 정도 굳어서, 네, 빨리 굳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깥에 가셔서 <clears throat> 이거를 가지고 노시면 굳으니까 그때 딱 집에 들어오셔가지고 가지고 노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성분이 좋나? 좋아, 성분?
뭐?
성분 같은 거 좋아?
몰라.
<laughs> 네, 모른다네요. 어, 이렇게 하면 쭉 늘어나고 <clears throat> 그리고 톡톡톡톡 치면 손에 거의 엄지손가락만 안 묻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진짜 이렇게 하는데 이 오공본드가 구하기 어려워요. 이 오공본드가. 근데 이게 구, 꼭 오공본드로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오드락 본드 같은 걸로 하셔도 되는데요. <clears throat> 네, 오드락 본드 같은 걸로 하셔도 되고요. 이게 좀 힘들죠. 지금 카메라맨인데 얘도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나나나 달널류라고
홍보하지 마라.
해도 된다. 그리고 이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고, 우선은 느낌이 좋은데 오드락 본드 같은 걸로 해도 되고요.
팔 아파.
우선은 진짜 덩어리 지는 걸로만 하면 돼요. 이거 착풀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은 아, 미안해.
팔 아파. 팔 아파. <laughs>
네, 이상으로 미니 샴푸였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안녕.
카메라맨은 나나나 달러유.